금년 삼월 지구단위 계획 통과 천이백이십팔 세대 대단지로 인기를 끌고 있는 여의대방 더 마크원 아파트는 서울 영등포구 신길동 사백오십구 다시 오 번지 일대 지하 사 층 지상 사십이 층 여섯 개 동 천이백이십팔 세대로 일만여 평대의 대단지를 자랑하며 이천이십구 년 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신길 뉴타운 맨 앞자리 핵심 입지를 차지하고 있는 해당 사업지는 칠 호선 보라매역, 신림선 병무청역, 일 호선 대방역의 트리플 역세권과 초품아, 풍부한 인프라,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두루 갖춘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단지의 평형대는 실수요층의 선호도가 높은 오십이 타입, 오십구 타입, 팔십사 타입의 판상형, 타워형 구조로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의도 중심 업무 지구를 십 분대로 이동 가능하고 서울 도심 및 주요 업무지구로의 뛰어난 접근성을 갖췄으며 신림선, 서울 지방병무청역까지 도보로 삼 분 거리, 일 호선 대방역, 칠 호선 보라매역의 트리플 역세권과 추후 신안산선, 서부선 경전철이 개통되면 교통인프라로 인한 단지의 가치 상승이 배가 될 것으로 기대하며 특히 신안산선은 완공 시 서울 여의도에서 안산과 시흥까지 약 이십 분 내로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천이십구 년 준공 예정인 서부권 경전철이 새절역 육 호선부터 서울대 입구역 이 호선까지 연결되면 최적의 교통환경을 자랑하리라 생각됩니다. 주변 생활인프라도 탁월한 여의대방 더 마크원 아파트는 영등포 타임스퀘어, 롯데백화점 영등포점 등의 쇼핑시설은 물론 샛강생태공원과 보라매공원 등 휴식공간과 다양한 유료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생활 편의성과 주거 만족도가 매우 뛰어납니다. 해당 사업지는 단지 일 분 거리에 영신초등학교가 위치한 초품아 아파트로 명문고인 장훈고, 숭의여, 중고 등 학교 등의 우수한 교육 여건으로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열네 개의 학교가 밀집해 있어 우수한 학군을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지구단위 계획 통과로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박차가 가해질 전망으로 아직까지 망설이시는 분들께선 서두르셔야 하겠습니다. 여의대방 더 마크원 아파트는 이천이십 년 칠이사법 주택법 개정 시행으로 사업계획서, 총회자료 등 백 퍼센트 공개 현장으로 믿고 하셔도 되는 서울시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내 최고의 현장으로 손꼽힙니다. 홍보관 문의는 일오구구 공구육팔로 문의 바랍니다. 지역주택조합 제대로 알고 하십시오. 실패 없는 실거주, 투자, 신축, 상가, 종교부지가 있는 곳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홍보관 방문하시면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